가재군 아기 때부터 쓰던 은신처에 계속 살고 있는데 너무 좁아 보입니다. 근데 마땅히 은신할 곳도 없고 해서 지금 여기가 하나 막혀 있는데요. 여기를 뚫어갖고 두 개를 연결해서 새로운 집을 지어주려고 합니다. 아, 뚫는데 쉽진 않았는데 어쨌든 하나를 뚫어갖고 두 개를 이었어요. 그리고 난파선은 빼버렸습니다. 이제 여기서 편안하게 살면 되는데 처음이라 그런지 굉장히 조심스럽게 들어가네요. 자, 이렇게 깔끔하게 은신에 성공했습니다. 진, 이 지느러미가 보이려고 그러는데 꼭꼭 숨어라.